갑자기 설문조사야? 네.
Do you think that technology could become a threat to mankind?
당연하죠. 기술로 인해 인류가 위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If you had to live on a deserted island and could only bring one object, what would it be?
안드로이드요. 카라. 무인도에 살게 되어 물건 한 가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아, 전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저는 생존 베어그릴스 책을 가져가겠습니다.
Do you consider yourself dependent on technology?
네.
What technology do you most anticipate?
안드로이드.
Do you believe in God?
아니요.
Would you let an android take care of your children?
그건 좀 <laughs> 이건 좀 불안한데?
How much time per day would you say you spend on an electronic device?
전자기기로 얼마나 많은 시간을 소비하십니까? 거의 뭐 하루 종일.
If you needed emergency surgery, would you agree to be operated on by a machine?
기계 수술이라. 기계가 수술, 예.
Do you think one day machines could develop consciousness?
기계가 의식을, 아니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세계 답변 65%, 씨. 하여간 인간들이라니, 씨. 아니, <laughs> 인간처럼 보이는 안드로이드 사기여볼 생각 있으십니까? 예, 65%. 다 똑같대. 생각하는 게 다 똑같아요. 기술로 인해 인류가 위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합니까? 예, 72%. 무인도에 가면은 악기를 가져간대요. 저는 베어그릴스 책 가져갈 건데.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예. 나도 뭐 비슷하네 뭐. 안드로이드 36%. 신을 믿습니까? 45%. 모르겠습니다가 19%나 되네요. 안드로이드에게 자녀양을 맡기겠습니까? 오, 얘가 49%나 되네. 나는 24%에 속하는데. 나한테 해코지하는 건 괜찮은데 내가 모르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한테 해코지하는 건 좀 별로야. 65% 이상. <laughs> 전자기기로 다들 오래 사는구만. 그치, 응급수술도 예. 기계도 의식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난 13%네. 아니요. 얘가 71%나 되네요. 기계를 의식 발전시키는 날이 올까?
Hello, how are you today?
Fine, thank you, and you?
자, 오늘 어제 어디까지 했더라? 어저께 그 앤더슨이랑 얘기하고 거기까지 끝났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의식 발달이라. 결국엔 프로그래밍 아닐까? 알고리즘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걸 의식이라고 부를 수가 있나? 야, 로딩이 좀 느리다. 2038년 11월 6일. 누구 파트일까? 왠지 카라 파트 같죠? 느낌이? 아니, 지능이야 뭐. 지능과는 다른 문제지. 불 살리기. 땔감을 좀 모아야 되지 않나? 뭐야, 얘를 조사 왜 해? 불을 어떻게 살리면 될까? 아, 불쏘시개. 나무를 찾기. 잠깐만, 어저께 얘 없어졌겠지? 그쵸? RA9. RA9이 도대체 뭘까? 저쪽 문도 이따 가봅시다. 불부터 살리고. 아니, 먼저 들어가 볼까? 아, 못 들어가네. 자기 사진이 있네. 게임기. 우리 땔감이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불 때문에는 어? 아, 새 옷 찾기. 새 옷도 찾아야 되고 땔감도 찾아야 되고. 이쪽에 나무가 좀 있었는데 오케이. 불부터 살리고 그 다음에 옷이나 좀 구해보죠. 사이버 야생. 안드로이드 동물원 개장. 미국인의 평균 수명이 91세로 증가. 전세계 인구의 0.4%가 전세계 부의 94%를 소유함. 사이버라이프가 지난 30년간 멸종했던 모든 외래종을 전시할 최초의 안드로이드 동물원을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장할 예정이다. 장수거북, 북극곰, 마운틴 고릴라, 아프리카 코끼리 다 멸종했대요. 캐나다 안드로이드 청정구역. 미합중국이 2028년 초기에 안드로이드법을 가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캐나다 국회는 또다시 국내에서 안드로이드를 허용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유보시켰다. 그 결과 안드로이드는 여전히 캐나다에서 판매가 불가하며 캐나다 국내에서 그 어떤 공식적인 지위도 허락받지 못하고 있다. 캐나다는 안드로이드를 금지했구나. 일단 갈아입을 옷도 좀 찾죠. 그러니까 이 대낮에 불 떼는 건 좀 위험한 일인데, 여기 어쩐지 세탁기 안에 뭔가 있지 않을까? 새, 돈, 뭐야 이거? 누구 돈인지 모르겠는데 훔치는 게 아니지 이거는. 야, 카라야 그거 훔쳐놓고 웃으면 좀 그렇잖니. 시계, 새, 안드로이드 새 같은데 이거? 죽었나? 진짜 새인가? 새가 아니라 세탁기에, 이거 세탁기 아니야 이거?
일단 뭐 불은 지폈으니까 2층에 어저께 보니까 옷장 같은 거 있었죠? 2층 가서 한번 봅시다. 그리고 아래 구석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지? 근데 돈이 저렇게 많은데 왜 다 안 챙겼을까? 이동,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이동하는 게 약간 불편해요. 바이오하자드 하는 것 같아. 여기 있다. 어저께 안 열렸던 거기죠. 바지랑 다 갈아입어야 되는데 이거 티 날 텐데. 신발이랑 이런 거. 야, 총 걷다 놓으면 안 돼. 누가 올 줄 알고. 누가 저 총 가져갈 줄 알고. 그리고 그 이마에 붙은 것도 떼자. 관자놀이에 있는 것도 떼자. 아, 불안한데 이거. 오케이. 머리카락 자르기. 야, 지금도 짧은데 또 자르자고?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뭐 벽에 뭐라고 써있는데 머리카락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관자놀이가 문제인데. 머리카락 자르기. 화장실에 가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어저께 훔친 그 와이어 커터로 <laughs> 머리를 자르는 건 아니겠지? 안드로이드라 머리카락이 플라스틱이라 와이어 커터를 써야 될지도 몰라요. 아, 가위가 있어? 아, 대놓고 있네 가위가. 안드로이드의 이발 실력을 한번 봅시다. 열, 잘 자르는데. 야씨, 이쁘면은 머리를 잘라도 예뻐요. 새로운 머리카락 색상 선택. 금색, 흰색, 흑색. 아, 지금도 예쁜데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금색, 흰색, 흰색, 흑색. 아, 어떤 걸 해야 될까? 금색, 흰색, 흑색.
흑색이 어울리지 않나? 짧은 머리엔? 흑색으로 갈까? 흑색? 흑색. 좋아요. 금색. 아, 계속 바꿀 수 있구나. 금색도 예쁜데? 흰색은 별로고 할머니 같아요. 금색 아니면 흰색인데, 흰색, 아, 금색 아니면 검은색인데, 아, 흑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갈색. 갈색. 흑색 아니면 갈색. 난 갈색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갈색이 예쁘지 않나? 흑색 아니면 갈색. 금색은 너무 밝고. 흑색, 갈색. 갈색이 나은 것 같아. 그치? 갈색이 제일 자연스러워. 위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예쁜데 어떡해? 아, 위장해야 되니까 뭐 흑색 가죠. 뭐 어쩔 수 없죠. 위장이고 뭐고 지금 관자놀이에 지금. 예쁘다. 좋아. 예뻐 예뻐 예뻐. 이거 없앨 수 있어? 와, 제거하기 되네. 아니 뭐 얘네들은 고통을 못 느끼니까 이거 이런 거 한다고 아프진 않을 거야. 와, 씨. 저는 흑색 가겠습니다. 들키면 어떡해. 아씨, 야, 갈색 이거 다시 못 바꾸냐? 다시 못 바꿔. 이거 갈색하고 싶다. 이거 들켜도 되니까 갈색이 날 것 같은데. 아, 이런 망할. 어쩔 수 없죠. 언젠간 다시 바꿀 날이 오겠지.
All right. That's all for now.
아, 여기까지 왔네, 앤더슨이.
We've got officers sweeping the neighborhood in case anybody saw anything.
Okay, well, let me know if they turn anything up.
아, 이걸
What are you going to do with that?
I have no idea.
라울이 잡혀갈 것 같은데 이거?
What do we got here?
괜히 옆에 있다가.
Bus driver saw it at 2:30. Seen at a convenience store.
It stole wire cutters. There must be a reason.
Wire cutters. What the fuck are you talking about?
I checked the CCTV while you were questioning the The android was caught on camera stealing them.
아, 와이어 커터 훔친 거 걸렸다.
It had wire cutters, and it was looking for a place to hide.
So, what's your conclusion, Sherlock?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Maybe it didn't go far.
<laughs> Ralph found this to feed the little girl. <laughs> It's good for her. A present. To make up for past misunderstandings. <laughs> Ralph will cook. We will do just like humans do. Humans like burnt meat. Come. Come and sit down.
That's very kind of you, Ralph. But we have to go.
미안하다, 랄프야.
Go. <laughs> No, you will go once the little girl is eaten. We will eat together just like a family. You know, the father, the mother, and the little girl. <laughs>
No, Ralph. We're leaving now. Come on, Alice.
The little girl's going nowhere.
랄프야.
Humans don't eat that, Ralph.
Wrong! Humans eat dead animals, I know that!
You're not going to hurt her, are you? We're friends. Remember?
No, Ralph doesn't want to hurt the little girl. He just wants her to eat. That's all.
야, 결국엔 동의밖에 없네. 안 찍어.
Okay.
아, 안 찍으면 저절로 선택이 되네.
We'll eat together.
야, 결국엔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Like a family.
<laughs>
너 앨리스네 가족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 랄프야.
That's better. Ralph went to a lot of trouble to find something for the little girl to eat.
가족처럼 한번 먹어볼까?
It wouldn't be polite for her to refuse, would it? <laughs> Great.
It's going to be great. <laughs> Succulent, you'll see. Succulent.
아, 어떻게 선택이 없어?
Succulent. <laughs>
선택지가 없어. 왜 결국엔 동의함으로 떨어지잖아.
Father, mother, little girl.
Please, Kara. I don't want to eat that.
What did she say?
거짓.
She said she can't wait to eat it. She's very hungry.
The little human is not going to regret it. <laughs> Ralph found the best, the biggest one he could find. <laughs> This is going to be succulent. Succulent. <laughs> Go ahead. Eat.
아니, 뭐가 이래.
We're going to stand up now. And we're going to leave, Ralph.
No.
난 한 번의 기회를 줬다, 랄프야.
No, you're not going to leave. Not until Ralph says so.
Get back or I swear I'll blow your head off!
난 분명 기회를 줬다.
Anybody home?
불량품의 흔적 조사하기. 커터로 자른 흔적을 찾아봅시다. 오케이. <laughs> 같이 불량품이 되자? 이쪽에 내가 어저께 안 왔었는데 저기는 아까 봤고. 바로 들어가지 말고 좀 봅시다. 랄프는 저 큰 쥐를 어디서 잡은 거야 도대체? 흔적이 될 만한 게 있는지 모르겠다. 그니까 뭐 둘은 아마 숨었을지도 몰라요.
결국엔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Don't be afraid. I'm not gonna hurt you.
Ralph just wanted to be nice. Ralph wanted to help.
Where is it?
You see, ran out the back door!
Connor, what's going on?
It's in the area. Call it in. Which way did it go?
That way. They're headed for the train station.
야, 이게 너무 속상하다. 서로의 미션을 <laughs> 클리어하기 위해 둘 중에 하나는 망해야 돼.
They're over there!
가라. 도저히 못 잡겠다. 가라. 난 보내줄 거야.
Oh, fuck. That's insane.
오케이. 도망쳐 카라. 카라와 앨리스가 고속도로를 건넘. 이 뒤에 더 많은가 보다. 엄청 많다. 계속 추격해서 계속 뭐가 있나봐. 진짜 많다, 선택지가.